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흙당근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봉을 사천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입소문난 제주 흙당근, 재구매율 일 위의 달콤 아삭한 맛을 경험하세요. 최고급 특수농법으로 길러낸 명품 흙당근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갓 수확한 국내산 친환경 깐당근 오백 그램 한 개, 신선함이 가득한 당근을 삼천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국내산 흙당근 두 개입 한 개가 천칠백삼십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흙당근 일 킬로그램 한 개를 이천팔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을